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미래나노텍 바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면 1월 30일 바로 지난달이었죠. 지난달에 저희가 매수 진행해서 바닥권에서 잡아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된다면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과 날짜 확실히 나와 있고요. 1월 30일 장 전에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010-8000번 1904번 여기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229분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챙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스윙 종목에 대해서 매수 이유에 대해서 모두 전부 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평단가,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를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월 30일 이날 화요일에 저희가 매수 진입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매수가 14,500원 이하로 내려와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고요. 이렇게 매수가 바닥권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현재도 이렇게 34% 넘게 수익을 보고 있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래나노텍에 대한 대응 방법과 최근에 미래나노텍을 제외하고도 어떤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렸는지 제가 100% 투명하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계좌에서 고민이 되는 종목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모든 종목 다 답변해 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실지 간단하게 피드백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미래나노텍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은 바닥권에서 잡아갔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인 12,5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았던 거고요. 현 시점부터는 손절 라인 자체가 아예 달라집니다. 이 17,500원대 가격을 지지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나으시고요. 제가 여기 문자 보낼 때 이야기 드렸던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2,500원까지는 바라보고 대응을 하셔도 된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22,500원까지는 목표가로 1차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은 당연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차트를 보면서 저점을 잡아가고 고점에 대한 목표가를 잡는 것도 맞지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1분기 예상 실적 그리고 2분기 앞으로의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를 하고요. 실체가 있는 이 계약 건수 실적에 대한 확인 이후에 3월달 공시 그리고 앞으로 이번 5월에 발표가 될 핵심 기사 내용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확신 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미래나노텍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중에서 혹은 아직까지 보유하진 않으셨더라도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미래나노텍 요렇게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재료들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또한 각 시나리오별 이 재료들에 대한 일정의 차질이 없을 경우와 만약에 차질이 발생해서 대응 방향이 달라졌을 때에 대한 각 시나리오별로 제가 핵심 매매 전략들에 대해서 추가 매수가 가능한 지점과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미리 정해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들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하시고 마음 편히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죠. 지금 여러분들을 가장 고민하게 만드는 종목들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같이 남겨주신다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전부를 제가 봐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여러분들 가장 고민하고 계시는 한 종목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미래나노텍을 제외하고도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투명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현재 내가 매수하기만 하면 주가가 내려가고 계좌 손실로 이어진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어떻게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라이브 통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과 함께 매매에 대한 습관들을 하나하나 바꿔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바로 스윙 종목들에 대한 결과 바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